아, 이졸이 좀 거슬리네.
더 좋은 건 없어? 네 거야.
아, 가시죠.
이거 선물이야.
나이스.
뭐야? 이것도 못 맞춰?
무슨 안 죽은 게 용하구나.
내가 구원이리라.
아유, 나 큰일 날 뻔했네. 영동 있죠?
영동 썼을 거예요, 아까 전에.
아, 썼구나.
예, 예. 아, 신발님 마이크 쓰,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예, 소리 조절해야 되니까.
어, 차라리 너, 어,
미안, 내 잘못이야.
써, 써, 괜찮아.
준비됐어? 네 거야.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laughs> 어, 뺏겼나?
어, 설, 아예 아니지. 어, 다행이다.
아오.
와.
자, 조금 더.
어, 지각이 안 나긴 하는데.
선물이야. 새로운 삶을 줄게.
잠깐만. 어,
고마워요, 정말로.
어떻게 버티셨대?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
그니까 내가 이거 휴톤 피 없어가지고 궁 주고 그 스왑하라고 줬는데 어떻게 잘 버텼네. 안됩니다.
준비됐어?
호호.
네 거야.
<laughs>
뭘로 보답해야 하죠?
빠르시네.
탱커도 피 조금 채우고 갑시다.
이거 선물이야.
피 개잘 차네.
준비됐어?
고마워요, 정말로.
네 거야.
솔탱인가? 케이스 방인가?
나이스. 어, 내가 스킬이 없네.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
케이스 센터로?
살았어요.
네.
야, 안 진짜.
아, 루이스 돌아오겠는데, 이거? 어, 왼쪽? 루이스 왼쪽?
이거,
준비됐어?
물었다.
아, 루이스 컷?
네.
이거 조금 더.
잡았고요.
준비됐어? 나이. 뭐야? 이것도 못 버텨?
트룹 가면 될 것 같네요. 돌아서 립 꺾고 갈게요.
응.
네 거야. 더 좋은 건 없어?
어, 티모시 잘 돌았는데?
나이스.
준비됐어?
아이고. 어, 아이고, 루이스 나한테 왔네?
아, 저 너무 아까운데. 와, 저기 저기서 잡아졌네?
이글 개피긴 해요.
네.
완전 개피, 완전 개피. 나이스. 뭐야, 뭐야.
잡았어요.
준비됐어? 레이 조금 더. 내가 곧 구원이리라.
어, 이거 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찼어? <laughs>
어? 이글이 개피가 아니었나? 뭐 하나 개피였는데? 이글이 아니었나봐요.
예, 이건 아닌가 봐요. 어, 나 뒤에 갇혀서 못 가.
이거 완벽하게. 뭐야?
진짜
나이스, 뭐야.
나이스.
준비됐어?
뭘로 보답해야 하죠?
아, 너무 멋있고.
내가 곧 구원이리라.
오랜만에 공 많이 탔네. 갑니다. 전지 개피. 어, 나도 맞아, 무슨.
이거 네 거야.
어, 까비.
날 위해 그 정도는 해야지. 더 좋은 건 없어? 준비됐어? 이거 선물이야.
아, 내안?
레브라미.
네.
준비됐어? 네 거야.
두 명.
뭐야?
저거.
이것도 못 버텨? 완벽하게. 준비됐어?
엄마!
일단 이전작이 별로.
나이스. 어, 나이스. 아, 너무 멋있고. <laughs>
나이스하고.
어, 나 잡을 수 있겠는데.
준비됐어?
설마 무적 영동?
설마. 잡았어요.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
고마워요, 정말로.
더 완벽하게. 준비됐어? 선물이야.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 이거 네 거야.
뭐야, 이게 왜
더 좋은 건 없어?
트룹, 트룹 뭐지? 음, 전지 개피. 잡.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문화, 문화! 물었다. 지금 감.
이거
나.
준비됐어?
나라를 지키고.
이거 준비됐어?
야, 이거 뭐야?
자, 이거 준비됐어? 선물이야. 완벽하게.
개피. 나이스. 뭐냐고, 너. 뭐냐고. <laughs> 어,